어, 고도 비만이 아닌 경우라고 하면 뱃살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배주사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하면요. 복부 비만이 크게 어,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뱃살이 자꾸 증가되는 추세라고 한다면 식단 관리라든지 걷기나 뭐 산책이라든지 가벼운 뭐 자전거 타는 것들을 통해서 관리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보통 시험관아기 준비하시면서 과배란을 진행하시는 경우 어, 대체적으로 평균 오 킬로그램 정도 어, 체중이 증가가 되면서 복부 쪽으로도 살이 많이 붙는 것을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, 그런 환자분들이 내원하실 때마다 어, 최대한 살이 찌지 않도록 좀 신경을 써 주셔야 된다라고 당부를 평소에도 드리고 있습니다. 사실은 배에 자꾸 지방이 축적이 된다라는 것은 노폐물이 찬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, 이것은 자궁이나 하복강으로 흐르는 혈류 흐름에 방해는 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성공을 위해서는 어, 좋은 징조는 아니라고 볼 수 있으니 체중 관리나 복부 비만 관리는 어느 정도 신경을 써주시면서 임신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